십이와 삼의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일단 십이와 삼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줍니다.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면 십이와 삼에 들어가는 숫자를 생각해보면 십이와 삼에는 삼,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그러면은 공약수는 이렇게 한 방향으로 더하니까 삼 하나가 나오죠. 그러면 공, 최대 공약수는 삼, 음, 그럼 삼의, 삼의 약수가 십이와 삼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약수 공약수입니다. 그럼 약수는 일, 삼. 그럼 공약수는 일과 삼.